이게 이제 미리 지금부터 이제 기어 다 털고 천천히 올라와요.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천천히 가야 돼 진짜. 최대한 다리 힘을 아끼면서 올라갈 정도만. 이게 와리가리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서 여기가 한 십, 십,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될 거라. 요 좌회전 넘어가고. 그래, 요, 저 다리 밑에 저 보이는 우리 왔던 길도 한번 보고.
아, 저기.
<laughs> 지금만 봐도 저기 뭐 엄청 밑에 있잖아, 도로가.
예.
내 아까 저 임도 입구라 했던 저 길 봐라.
예.
저기 많이 올라와. 그지? 어. 여기 왼쪽이, 왼쪽으로 가면, 오른, 우리는 아스팔트. 왼쪽으로 가면 새로 난 임도길로 해가지고, 아까 그 옆길로 해서 올라와지거든. 대신에 여기는 내려갈 때가 이런 경사, 이런 경사도는 자전거가 내리 꽂히는데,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.
어.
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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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. 아유.
이거는 사실상 끌고 가나, 끌고 가나 타고 가나 비슷하다. 끌고 가자. 다 왔다.
아.
요서, 저까지.
네.
요 보면 요렇게 능선 따라 저기 죽은, 아, 얘 이런 데 보면 빨래, 이거 이거 빨래판이라 그런다, 이거. <laughs> 슬립 나지 말라고. 한번 보자. 다 온 것 같은 거 맞긴 맞는 것 같다. 아, 다 왔네.
네가 앞으로 가라. 내가 맨 뒤에 갈게. 다리는, 다리는 수평, 수평. 한쪽이 내려가면 안 되는데, 좌회전 할 때는 오른발이 내려가야 되고, 우회전 할 때는 왼발이 내려가야 되고. 그렇지. 보통은 그냥 갈 때는 수평, 수평. 그렇지.